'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부장입니다. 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쯤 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뭔가 그전이랑 화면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오토바이를 바꿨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놈으로 오토바이를 바꿨습니다. 이제 오토바이 가져온 지 한 2, 3주 된 것 같아요. 요즘에 영상을 안 올린 기간만큼 좀 세팅도 필요했고 얘랑 좀 친해지는 과정이 필요했기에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온전히 이 녀석과 친해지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가지고 와서 이제 한 2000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일단 주행풍이 심한 오토바이다 보니 이 지금 소리도 잘 들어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지금 시간은 10시 56분, 또 11시네요. 일단 일찍 나와서 픽업을 많이는 했는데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포 두 군데를 갔다가 분당 삼평동, 경기 광주, 그리고 용인까지 가는 코스로 열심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도 꿀콜 타십시오. 형님들 꿀콜 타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마지막 목적지 용인 신길동을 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일단 목동 가는 거를 하나 픽업을 해놨습니다. 가는 길에 여기 용인 동천동에서 목동, 금액은 작은데 오늘 오후부터 비가 좀 많이 온다고도 하고 우비도 안 챙겨 왔고 또 저는 할당량 했으니까 들어갈까 생각 중이기도 해서 이제 여기서 김포 쪽을 가보려고 합니다. 형님들 있겠죠? <laughs> 와, 요즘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아마 휴가철도 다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8월 초에 진짜 휴가 때문에 그런 건지 길에 차도 없고 콜도 없고 뭐 그랬던 뭐 8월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아직 뭐 끝나지 않은 8월 다음에 한 주가 더 있지만 아마 다음 주부터는 조금 뭐 명절 대비해서 좀 좋은 콜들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일단은 후딱 갔다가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비가 오고 있으니까 서류 봉투 같은 경우는 요런 지퍼팩에 하나 넣어놓으면 조금 덜 젖겠죠? 네, 형님들 꿀꿀 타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목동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도 와, 여기 뭐 광교, 상현동 이쪽에서 아주 이쁜 코스로다가 잘 잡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의왕으로 시작해서 봉천동 갔다 대방동과 신대방 갔다 목동까지 무려 4개나 잡고, 그리고 뭐 조그만 아이스박스에 서류 3개 요렇게 해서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합니다. 근데 지금 일기예보가 맞을런지 모르겠지만 5시부터는 뭐 비가 많이 내릴 예정인 것 같아요. 뭐 10mm 이상의 큰 비가 내린다고 하니 우비도 없고 <laughs> 일찍 들어갈까 마음은 잡고 있습니다. 목동 쪽으로 가서 아마 거기서 뭐 김포 들어가는 거 있으면 들어가고 없으면 뭐 그냥 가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와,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놀 수 없으니 형님들이랑 같이 놀아야죠. 일단 김포, 아니 목동이구나. 목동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따 뵙겠습니다.